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여행지 전남 구례예요. 구례군 하면 빠질 수 없는 여행 코스가 바로 민간정원 쌍산재입니다. 이곳은 연간 십만 명에 가까운 관람객들이 방문하는 관광 명소예요. 그럼 영맨과 함께 쌍산재로 고고고! 구례 쌍산재는 전남도 제오 호 민간정원으로 등재된 곳으로 약 삼백 년 전에 만들어진 고택입니다. 총면적 만 육천오백 제곱미터 부지에 크고 작은 한옥 열다섯 채가 자리하고 있어요. 특히 전통과 역사뿐 아니라 정원의 가치를 더하여 이름을 높이고 있습니다. 구례 쌍산재는 당물샘에서 시작하며 운치 있는 담장 사이로 소박한 대문이 나옵니다. 대문에 들어서면 관리동이 나오고 오른쪽으로 마당을 두고 안채와 사당, 건너채, 사랑채가 있어요. 민간정원 특유의 운치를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이곳은 대나무 숲을 중심으로 아래와 위가 나뉘는 미로 같은 공간이 신비로움을 줍니다. 히어리, 기름나무, 동백을 포함해 백여 종의 수목화초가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더해요. 뿐만 아니라 고택의 모습은 오랜 역사와 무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관리동에서 커피와 음료를 제공하는데요. 쌍산재 건물 곳곳에 앉아 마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안채 대청에서 따뜻한 햇볕과 함께 마실거리를 나누는 풍경이 여유롭고 운치 있어요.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구례 쌍산재는 인위적인 조경에서 벗어나 자연스러움을 강조하고 미로 같은 형태와 개방감 있는 광장이 어우러져 비밀의 정원에 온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연간 십만 명에 가까운 관광객이 찾아오는 전남도의 대표적인 민간 정원이에요. 쌍산재에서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하나가 된 깊이 있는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어요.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구례 민간정원 쌍산재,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쌍산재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